밥 한 그릇 단순한 음식일까요? 우리는 매일 밥을 먹지만 밥상은 단 한 번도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밥은 인간이 하루를 시작하고 관계를 이어가는 가장 작은 약속의 공간이었습니다. 조선시대 사람들에게 밥은 생존이 아니라 의식이었습니다. 아침밥을 함께 먹는 건 오늘 하루를 함께 살아가겠다는 약속이었죠. 밥상머리의 순서가 가족의 질서를 말해줬고 숟가락이 부딪히는 소리 속에는 함께 있음의 안도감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밥은 늘 누군가와 나누는 것이었어요. 마지막 한 숟가락을 남에게 건네던 그 마음속엔 공존의 본능, 그리고 사람을 잇는 사랑의 습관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혼자 밥을 먹습니다. 편리함 속에서 밥의 의미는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사람과 함께하던 식탁이 이제는 휴대폰 화면과 함께하는 시간이 되었죠. 따뜻한 온기 대신 빠른 효율이 밥상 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때로는 배가 부른데도 마음은 허기집니다. 밥을 짓는 일은 마음을 짓는 일이었는데 언젠가부터 우리는 그 마음을 잊고 살아온 것 같습니다. 밥은 단순한 음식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이 서로를 이해하고 함께 살아가려 했던 가장 오래된 언어입니다. 밥상은 세상에서 가장 작은 공동체이자 가장 큰 철학의 자리였습니다. AI는 조리법을 배웠지만 맛의 의미는 아직 모릅니다. 인간은 밥을 통해 사랑을 배웠습니다. 톱니바꿈이었습니다. 김치는 기다림의 음식입니다. 아무리 좋은 재료라도 시간이 익히지 않으면 그 맛은 피어나지 않습니다. 사람도 그렇죠. 마음이 익어야 관계가 깊어집니다. 조선시대의 겨울, 김장은 단순한 음식 준비가 아니라 하나의 의식이었습니다. 소금물에 절여진 배추는 오랜 시간을 견디며 그 안에서 변화와 기다림의 미학을 배워갔죠. 손끝의 소금기, 고춧가루의 붉은 빛, 마늘과 생강의 향이 뒤섞여 그 해의 시간과 추억을 함께 버무렸습니다. 김치는 그렇게 시간의 예술로 완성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는 기다림보다 속도를 택합니다. 익힐 시간 대신 즉석의 편리함을 찾고 함께 담그는 수고 대신 혼자 사는 효율을 선택하죠.
그래서 요즘 김치는 점점 덜 익은 맛을 냅니다. 사람 사이의 관계도 어느새 그렇게 빨리 식어가고 있는 건 아닐까요? 기다림은 번거로움이 아니라 깊어짐을 위한 시간이었는데 말이죠. 김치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좋은 건 천천히 익는다. 시간은 맛을 만들고 기다림은 마음을 단단하게 합니다. 익는다는 건 사라지는 게 아니라 완성되어 가는 것입니다. AI는 발효의 과학을 알지만 기다림의 온도는 모릅니다. 인간은 기다림 속에서 사랑을 배웠습니다. 톱니바꿈이었습니다. 술은 인간이 만든 가장 오래된 위로였습니다. 곡식이 물과 만나 발효되는 순간 인간은 슬픔을 견디는 새로운 언어를 발견했습니다. 슬픔을 지우기 위해 마신 것이 아니라 기억을 견디기 위해 마신 것이었죠. 그래서 술잔 속에는 눈물이 먼저 고입니다. 조선의 시인들은 술을 잊음의 예술이라 불렀습니다. 이규보는 술은 근심을 씻는 물이라 했고 김시습은 취하면 세상이 멀어진다고 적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원한 것은 도피가 아니었습니다. 잠시 멀어짐으로써 다시 돌아올 힘을 얻는 것. 술은 그 사이의 다리였습니다. 막걸리는 농부의 술이었습니다. 들판에서 함께 흘린 땀이 하얀 술로 되돌아와 목을 타고 내려갔습니다. 한 사발을 돌려 마시며 양반과 상놈이 같은 잔을 나눌 수 있는 유일한 시간이 거기 있었습니다. 술은 기억을 지우는 것이 아니라 기억을 부드럽게 감싸는 방법이었습니다. 날카로운 슬픔의 모서리를 둥글게 하고 버틸 수 없는 무게를 나눌 수 있게 했습니다. 그 한 잔은 고통을 덮는 수단이 아니라 함께 눈물 흘릴 시간이었죠. 그러나 오늘의 술은 조금 다릅니다. 함께 나누던 자리에서 멀어지고 혼자 버티기 위한 습관이 되었습니다. 건배는 사라지고 대화는 짧아지고 취한 뒤에 침묵만 남습니다. 편의점 술병은 혼자 열리고 화면 속 영상과 함께 비워집니다. 우리는 술 마시는 방법은 배웠지만 함께 취하는 법은 잊었습니다. 취중진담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술에 취해야 비로소 진실을 말할 수 있다는, 그것은 술이 만든 안전한 틈, 평소엔 숨겼던 마음을 꺼낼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한잔하자는 말은 내 슬픔을 듣겠다는 뜻이었습니다. 인간은 기계보다 똑똑해졌지만 마음을 위로하는 방법은 더 서툴러졌습니다. 우리는 술의 부작용은 경고하지만 술이 주던 연결의 온기는 대체하지 못했습니다. 술은 인간의 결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슬픔을 공유하려는 용기, 망각이 아닌 회복의 의식이었습니다. 우리는 술잔을 기울이며 잊는 것이 아니라 다시 살아갈 힘을 익혀온 것입니다. AI는 알코올의 농도를 계산할 수 있지만 위로의 온도는 측정하지 못합니다. 술잔이 기울어지는 각도는 알아도 그 안에 담긴 눈물의 무게는 알지 못합니다. 오늘 밤 누군가 술잔을 기울인다면 그것은 나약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내일을 견디기 위한 아주 오래된 인간의 의식입니다. 톱니바꿈이었습니다. 떡은 단순한 간식이 아닙니다. 계절의 향과 시간을 빚은 먹는 달력이자 기억의 제단이었습니다. 떡 한 조각엔 그때의 하늘과 들의 냄새가 고스란히 남아 있습니다. 옛사람들은 달마다 떡을 만들었습니다. 정월의 백설기는 새해의 순백을 기원했고 2월의 노비떡은 겨울을 이긴 생명력을 축하했습니다. 3월의 진달래화전은 봄을 맞이하는 꽃의 축복이었죠. 6월의 수리취떡은 무더위를 견딜 기운을, 추석의 송편은 풍요와 감사를 담았습니다. 떡은 단지 배를 채우는 음식이 아니라 자연의 순환을 몸으로 느끼는 예식이었습니다. 그 달에 나는 것을 그 달에 먹으며 사람들은 땅의 시간표를 따라 살았습니다. 떡을 만드는 일은 혼자 할 수 없었습니다. 쌀을 씻고 물에 불리고 빻고 쪄내는 과정, 그 모든 시간은 여러 손이 함께 만든 것이었죠. 마을 어귀 절구통에서 떡매를 치는 소리는 우리가 함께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백일떡을 돌렸고 혼례에는 화려한 색의 떡을 쌓았으며 제사상엔 정갈한 시루떡을 올렸습니다. 떡은 삶의 모든 통과 의례를 함께했습니다. 기쁨도 슬픔도 떡 한 조각에 담아 나누었죠. 송편을 빚을 때 할머니는 손녀에게 말했습니다. 속이 넉넉해야 예쁘게 빚어진다고. 떡 속 소처럼 마음에도 여유가 있어야 삶이 둥글게 빚어진다는 뜻이었습니다. 그러나 오늘날 떡은 변했습니다. 계절과 상관없이 모든 떡이 진열장에 놓이고 공장에서 찍어낸 떡은 언제나 똑같은 모양입니다. 우리는 사계절 떡을 먹지만 어느 계절도 느끼지 못합니다. 편의점 떡은 포장되어 혼자 뜯고 명절 떡은 택배로 도착합니다. 함께 빚던 시간은 사라지고 빠르게 소비되는 상품만 남았습니다. 리듬을 잃으면 인간의 마음도 박자를 잃습니다. 천천히 익고 느리게 물드는 시간 속에서 우리는 비로소 살고 있음을 배웁니다.
떡을 빚는다는 것은 과거를 기억하고 현재를 느끼며 미래를 준비하는 행위였습니다. 계절이 주는 것을 받아 다음 계절까지 버틸 힘을 얻었습니다. AI는 사계절의 온도를 예측할 수 있지만 계절의 마음은 읽지 못합니다. 봄의 설렘과 가을의 쓸쓸함, 그 미묘한 감정의 결은 떡 한 조각을 빚으며 배우는 것입니다. 오늘 당신이 먹는 떡 한 조각이 어떤 계절에서 왔는지 물어보세요. 그 질문이 당신을 다시 자연의 시간 속으로 데려갈 것입니다. 톱니바꿈이었습니다. 소금은 바다의 기억입니다. 파도가 갯벌에 머물고 바람과 햇빛, 시간이 함께 만든 결정이죠. 인간은 그 하얀 결정 안에서 생명을 지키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소금은 음식보다 먼저 문명을 맛보게 한 첫 재료였습니다. 불이 음식을 익혔다면 소금은 음식을 살렸습니다. 고대인들은 소금을 하늘의 눈물이라 불렀습니다. 그것은 신에게서 온 선물이자 부패를 막는 유일한 기술이었죠. 소금이 없으면 고기는 썩고 생명은 겨울을 넘지 못했습니다. 소금을 가진 민족이 문명을 세웠고 소금을 잃은 민족이 역사에서 사라졌습니다. 로마의 군인들은 소금으로 봉급을 받았습니다. 샐러리의 어원이 바로 소금 알이었죠. 한 움큼의 소금이 한 가족의 겨울을 책임졌습니다. 김장독에 배추를 쌓으며 어머니들이 가장 신경 쓴 것은 소금의 양이었습니다. 너무 적으면 썩고 너무 많으면 짜서 못 먹었으니까요. 그 절제의 감각, 알맞은 간을 아는 것이 살림의 지혜였습니다. 그러나 오늘의 소금은 이상하게 쓰입니다. 맛을 살리기보다 건강을 해치는 것으로 불립니다. 정제된 소금은 본래의 생명력을 잃고 숫자와 나트륨으로만 계산됩니다. 가공식품은 과도한 소금을 숨기고 사람들은 자극적인 맛에 중독됩니다. 소금이 문제가 아니라 문명이 자연을 지나치게 제어한 대가이죠. 소금은 여전히 우리 안에 흐릅니다. 땀 속에도 눈물 속에도 피 속에도. 인간의 몸은 0.9% 염도의 바다를 품고 있습니다. 우리는 걸어다니는 작은 바다이고 소금은 그 바다를 유지하는 최소한입니다. 인간이 소금을 만든 것이 아니라 소금이 인간을 살게 했습니다. 생명은 바다에서 시작되었고 육지로 올라온 생명은 여전히 바다의 소금을 필요로 합니다. 소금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조금의 절제가 모든 생명을 지킨다. 과하지도 모자라지도 않은 그 적절한 균형이 생명의 비밀입니다.
옛사람들이 말한 간이 맞다는 것은 단순히 짠맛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삶의 균형이 맞다는 뜻이었죠. AI는 나트륨의 수치를 계산할 수 있지만 생명의 절제를 이해하지 못합니다. 알맞은 간의 감각은 수치가 아니라 경험으로 배우는 것입니다. 오늘 한 끼의 음식에 소금을 칠 때 그것이 바다에서 왔음을 기억하세요. 그 작은 알갱이가 당신의 생명을 지키고 있습니다.
김치찌개 정말 맛있네요. 그러게요. 다들 맛있게 드세요.
톱니바꿈이었습니다.
썩는다는 것은 끝이 아닙니다. 썩음 속에서 새로운 생명이 태어납니다. 된장과 간장은 부패를 두려워하지 않은 철학의 산물이었습니다. 조선의 부엌에는 메주 냄새가 가득했습니다. 그 냄새는 썩음이 아니라 시간이 피워내는 향기였습니다. 콩이 삶아지고 뭉쳐지고 말라가며 표면에 하얀 곰팡이가 피어오릅니다. 부패하며 변하고 곰팡이가 번지며 사라지는 것처럼 보였지만 그 속에서는 다시 태어남의 연금술이 이루어졌죠. 부패는 파괴가 아니라 변화의 다른 이름이었습니다. 미생물이 단백질을 분해하고 시간이 그것을 깊은 맛으로 재구성했습니다. 장독대는 기다림의 공간이었습니다. 햇볕을 쬐고 비를 맞고 바람을 견디며 메주는 천천히 장이 되어갔습니다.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은 좋은 콩을 고르고 정성껏 빚어 시간에게 맡기는 것뿐이었습니다. 장맛이 좋아야 집안이 잘 된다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음식 맛의 문제가 아니었죠. 인내할 줄 아는 집, 썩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다릴 줄 아는 집, 그런 집이 흔들리지 않는다는 뜻이었습니다. 무균이라는 단어를 안전의 이름으로 씁니다. 방부제가 첨가된 음식, 진공 포장된 간편식, 냉장고 속에서 시간이 멈춘 재료들. 우리는 부패를 완전히 차단하려 합니다. 된장은 썩음과 함께 살고 간장은 부패를 이용해 깊어지는 지혜를 가르쳐 줍니다. 통제할 수 없는 것을 받아들이고 그 속에서 가능성을 찾는 법을 배우게 합니다. 썩는다는 것은 지워지는 게 아니라 완성되어 가는 것입니다. 어린 메주는 텁텁하지만 시간이 지나며 깊고 그윽한 맛으로 익어갑니다. 인간의 삶도 그러합니다. 시간은 썩음을 통해 지혜로 익고 인간은 상처를 통해 관용을 배웁니다. 부패를 두려워하지 않을 때 우리는 비로소 성숙이라는 맛을 알게 됩니다.
완벽함이 아니라 불완전함을, 통제가 아니라 수용을, 거부가 아니라 변화를 받아들이는 것. 기다림의 가치, 불완전함의 아름다움, 썩음 속에서 피어나는 생명. 그것은 수치로 측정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당신의 밥상에 된장찌개가 있다면 그 한 숟가락에 담긴 시간을 생각해 보세요. 썩음을 견디고 변화를 받아들여 완성된 그 깊은 맛을, 그것이 우리 삶이 나아가야 할 방향입니다. 톱니 바꿈이었습니다.
차는 목을 적시는 물이 아니라 마음을 식히는 시간이었습니다. 물이 끓고 향이 오르는 그 짧은 순간에 인간은 세상의 소음을 잠시 내려놓았습니다. 차 한 잔을 마시기 위해서는 많은 것을 기다려야 했습니다. 물이 끓기를, 잎이 피어나기를, 온도가 적당해지기를. 그 기다림이 바로 차의 본질이었습니다. 조선의 선비들은 차를 마시며 심심이라 불렀습니다. 마음과 마음이 마주하는 일. 혼자 마셔도 고독하지 않고 함께 마셔도 시끄럽지 않은 음료였죠. 차는 공부의 시작이자 명상의 완성이었습니다. 책을 펼치견 차를 우려 정신을 맑게 했고 긴 공부를 마친 후에도 차를 마시며 배운 것을 되새겼습니다. 물을 데우고 잎을 우리며 향을 들이마시는 일은 자연과 인간이 하나 되는 의식이었습니다. 찻잔을 두 손으로 감싸 안으면 그 온기가 손에서 마음으로 전해졌습니다. 차를 대접한다는 것은 시간을 나눈다는 뜻이었습니다. 차 한잔하고 가시게 라는 말은 당신과 함께 머물고 싶다는 정중한 표현이었죠. 차 문화에는 계절이 담겨 있었습니다. 봄에는 첫물차로 생명의 기운을, 여름에는 찬차로 더위를 식히고, 가을에는 국화차로 쓸쓸함을 달래고, 겨울에는 따뜻한 차로 몸을 녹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차 대신 속도를 마십니다. 티백을 물에 던지고 몇 초 만에 꺼내버립니다. 기다림보다 즉석을, 향보다 효율을 선택하죠. 커피가 차의 자리를 대신했습니다. 각성을 위한 카페인, 빠른 에너지 충전. 차가 주던 고요 대신 커피는 더 빠른 속도를 요구합니다. 하지만 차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고요는 멈춤이 아니라 깊어짐이다. 빠름이 아니라 천천히, 소란이 아니라 적막 속에서 진짜 생각이 자란다고. 차를 우릴 때의 그 여백이 인간이 사유할 수 있는 마지막 공간이었는지도 모릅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시간이 가장 깊이 있는 시간이었습니다. 물이 끓는 소리에 귀 기울이고 향이 퍼지는 것을 지켜보며 첫 모금의 온도를 확인하는 일, 그 모든 과정이 명상이었습니다. 마음이 끓는 세상에서 우리는 식히는 법을 잊은 것뿐입니다. 급한 마음, 조급한 욕망, 끓어오르는 분노를 식힐 줄 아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오늘 차 한 잔을 천천히 우려보세요. 티백이 아니라 찻잎으로, 급하게가 아니라 느리게. 그 5분이 당신의 하루를 바꿀 것입니다. 고요 속에서 발견하는 자신, 여백 속에서 찾는 평화. 차 한 잔의 시간, 그것은 멈춤이 아니라 다시 시작하기 위한 준비였습니다. 톱니바꿈이었습니다.
젓갈은 썩은 음식이 아닙니다. 죽음의 경계를 넘어 새로운 생명력을 되찾은 음식이었습니다. 그것은 부패를 이용해 부활을 만든 인간의 지혜였죠. 바다의 생선은 금방 상합니다. 냉장고가 없던 시대, 인간은 소금과 기다림을 선택했습니다. 죽음을 지연시키는 대신 시간을 통해 새로운 생명을 빚어낸 것입니다. 생선을 소금에 묻고 미생물이 일하도록 내버려 두었습니다. 젓갈은 부패와 숙성의 경계 위에서 생명과 소멸이 공존하는 철학을 보여줍니다. 한 발자국만 잘못 디디면 독이 되지만 적절한 시간과 온도를 지키면 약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옛사람들은 젓갈을 산음식이라 불렀습니다. 썩었지만 살아있는 음식, 죽었지만 생명력이 꿈틀대는 음식. 새우젓, 멸치젓, 명란젓, 창란젓, 각각의 젓갈은 다른 시간을 요구했습니다. 어떤 것은 석 달, 어떤 것은 1년, 어떤 것은 3년을 기다려야 했죠. 항아리를 열 때마다 제대로 익었을까 두려움과 기대가 공존했습니다. 너무 일찍 열면 비린내만 나고 너무 늦으면 지나치게 짜졌습니다. 젓갈 담그는 일은 죽음과의 줄다리기였습니다. 부패와 발효 사이 그 아슬아슬한 경계를 걷는 기술이었죠. 젓갈 한 숟가락에는 바다의 짠맛과 시간의 깊이, 그리고 미생물이 만든 감칠맛이 층층이 쌓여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반찬이 아니라 죽음을 이긴 승리의 맛이었습니다. 오늘의 젓갈은 그 의미를 잃어가고 있습니다. 공장에서 만들어지고 하루 만에 포장되어 식탁에 오르죠. 속성 발효, 인공조미료, 기다림이 사라진 자리엔 깊은 맛 대신 빠른 편리함만 남았습니다. 우리는 젓갈의 냄새를 피하고 발효의 과정을 생략하며 썩음의 두려움을 회피합니다. 그러나 젓갈은 본래 시간의 음식이었습니다. 죽어가는 것을 살려내고 썩음 속에서도 살아있으려는 의지의 기록이었죠. 젓갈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라. 거기에도 새로운 생명이 숨쉬고 있다. 끝이라고 생각한 그 순간 새로운 시작이 있을 수 있다는 것. 부패를 견디는 용기. 그게 바로 인간의 생명력입니다. AI는 유통기한을 예측할 수 있고 최적의 발효 조건을 계산할 수 있지만 생명의 끈질김은 계산하지 못합니다. 죽음의 경계에서 다시 일어서는 힘.
썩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다리는 인내. 그것은 숫자가 아닌 믿음으로 배우는 것입니다. 오늘 밥상에 젓갈 한 조각이 있다면 그것이 견뎌온 시간을 생각해 보세요.
맛있네.
죽음을 넘어 되살아난 그 작은 생명을.
맛있어.
톱니바꿈이었습니다. 밥상은 단순한 식탁이 아니었습니다. 세대와 질서, 권력과 예절이 함께 앉는 자리였죠. 밥상머리에서 인간은 함께 먹는 법과 서로를 대하는 법을 배웠습니다. 옛날 밥상에는 보이지 않는 규칙이 있었습니다. 어른의 자리가 있고 아이의 자리가 있었죠. 가장은 상석에 앉고 어머니는 부엌과 가까운 곳에, 아이들은 가장자리에 앉았습니다. 밥상머리의 머리는 단순히 위치가 아니라 존중의 방향이자 권위의 상징이었습니다. 어른이 수저를 들기 전엔 아무도 먼저 먹지 않았고 식사 중에 일어나는 것도 허락되지 않았습니다. 밥상머리 교육이라는 말이 있었습니다. 밥을 먹으며 예절을 배우고 어른의 말을 들으며 세상의 이치를 익혔죠. 젓가락질 하나, 밥그릇 드는 법 하나에도 배워야 할 것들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밥상머리는 단순히 억압의 공간만은 아니었습니다. 그곳은 동시에 관계의 온도를 확인하는 자리이기도 했습니다. 어른의 한마디, 젓가락을 드는 순서 하나에도 가족의 질서가 담겨 있었지만 동시에 배려와 돌봄도 함께 있었죠. 밥상은 권력의 자리이면서 동시에 평등의 공간이기도 했습니다. 신분의 차이가 엄격하던 시대에도 한 집안의 밥상만큼은 모두가 같은 밥을 나눠 먹는 곳이었으니까요. 오늘의 밥상은 달라졌습니다. 우리는 같은 집에 살지만 같은 밥상에 앉지 않습니다. 아버지는 거실에서, 어머니는 부엌에서, 아이는 방에서 각자 먹습니다. 핸드폰이 밥상 위에 놓이고 대화는 화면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가족은 연결되어 있지만 마음은 따로 앉아 있죠. 같은 음식을 먹지만 같은 시간을 나누지 않습니다. 밥상머리는 결국 관계의 자리입니다. 누가 머리에 앉느냐보다 누가 함께 웃느냐가 더 중요합니다. 질서는 변해도 온기는 남습니다. 예절의 형식은 사라져도 함께 나누는 마음은 여전히 필요합니다. 오늘 가족과 함께 밥상에 앉아보세요. 핸드폰을 내려놓고 서로의 얼굴을 보며 밥을 먹어보세요. 그 자리가 바로 잃어버린 관계를 되찾는 시작입니다. AI는 식탁의 좌석을 정할 수 있지만 사랑의 순서를 정하지는 못합니다. 함께 앉는다는 것의 의미는 계산이 아닌 마음으로 배우는 것입니다. 톱니바꿈이었습니다.
식탁은 세상의 축소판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먹는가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왔는가의 기록입니다. 밥상은 역사가 머무는 자리였고 한 끼의 음식 속에는 한 민족의 이야기가 담겨 있습니다. 조선의 밥상에는 공동체의 예절과 계절의 순환이 있었습니다. 자연의 리듬을 따라 먹고 함께 나누며 살았죠. 일제강점기의 밥상에는 빼앗긴 쌀 대신 잡곡이 놓였고 전쟁의 밥상에는 생존의 절박함이 있었습니다. 구호물자와 부대찌개, 그것은 비극이자 동시에 살아남으려는 의지의 증거였습니다. 산업화의 식탁에는 노동의 피로가 앉아 있었습니다. 빨리 먹고 다시 일터로, 밥상은 에너지 충전소가 되었죠. 인스턴트와 편의식품이 등장하고 빨리빨리 문화가 식탁을 점령했습니다. 오늘의 식탁에는 고독의 그림자가 앉아 있습니다. 술, 1인 가구, 우리는 함께 있어도 혼자 먹습니다. 그러나 언제나 밥상 가운데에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서로를 살리기 위해 함께 앉아 한술 떠주던 사람들. 할머니가 손주에게 밥 한 술 더 떠주고, 어머니가 가족을 위해 새벽부터 부엌에 서고, 이웃이 김장김치 한 포기를 나눴던 것. 그 모든 순간이 식탁 위에 기록되었습니다. 하지만 식탁이 무너지는 곳에는 관계도 사라집니다. 함께 먹지 않으면 함께 웃을 수도 함께 울 수도 없습니다. 밥상은 먹는 자리이기 전에 사람을 되찾는 자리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지켜야 할 가장 오래된 문화입니다. 밥상은 하루의 끝이 아니라 세대와 시간이 만나는 시작점입니다. 할머니의 손맛을 기억하고 어머니의 레시피를 이어받으며 우리는 과거와 현재를 연결합니다. 음식은 기억을 잇고 기억은 세대를 잇습니다. 된장찌개 한 그릇에 담긴 할머니의 목소리, 김치찌개 냄새에 떠오르는 어린 시절의 풍경. 오늘 저녁 천천히 밥상에 앉아보세요. 누군가와 함께 아니면 혼자라도 음식을 만든 사람을 생각하며 그 한 끼가 우리를 다시 사람으로 만들어줄 것입니다. AI는 영양소를 분석하고 식단을 최적화할 수 있지만 사람의 기억을 맛보지는 못합니다. 밥 한 술에 담긴 그리움, 국 한 숟가락에 스며든 사랑, 그것은 데이터가 아닌 마음으로만 이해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식탁, 우리의 역사, 그것은 계속되어야 합니다. 톱니바꿈이었습니다.